2024 파리 올림픽 개막이 하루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우리 기업들이 프랑스 현지에서 홍보 및 후원에 나서며 K문화 알리기에 박차를 가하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처음 펼쳐지는 올림픽이라 K문화를 세계에 알리는데 더 총력을 기울이는 모습입니다. 올림픽이 펼쳐질 파리 현지에서는 가는 곳마다 한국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을 정도입니다. 이를 위해 국내 재계 총수들도 프랑스를 현지를 방문해 힘을 싣고 있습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 공식 파트너사인 삼성전자는 프랑스 파리 올림픽 패럴림픽 선수촌 내 위치한 삼성올림픽 체험관에서 약 1만 7천 대의 갤럭시 Z 플립6 올림픽 에디션 배포를 시작했습니다. 각국 선수들은 지난 18일부터 선수촌에 입촌해 순차적으로 올림픽 에디션을 수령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을 위해 특별 제작된 갤럭시 Z 플립6 올림픽 에디션은 갤럭시 AI를 탑재한 최초의 올림픽 에디션으로 각국에서 모인 선수들이 언어의 장벽 없이 소통하고 전 세계 팬들에게 올림픽의 감동을 생생하게 공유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갤럭시 Z 플립6 올림픽 에디션에는 선수들이 파리에 머무는 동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특화 서비스와 앱 등이 탑재된 것으로 알려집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IOC와 협력해 선수들이 시상대 위에서 직접 촬영할 수 있는 빅토리 셀피 프로그램도 운영한다는 방침입니다. 그동안 올림픽 시상대에서는 원칙적으로 휴대전화를 포함한 개인 소지품 반입이 금지됐지만 이번 협력으로 선수들이 시상대 셀카를 직접 남길 수 있게 됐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은 12년 만에 올림픽을 찾아 힘을 실을 계획입니다. 한국 양궁선수단을 후원하고 있는 현대차그룹은 이번에도 직접 파리에서 현장을 챙기고 선수들을 격려할 예정입니다. 현대차그룹은 한국 양궁의 세계 최강 수성을 돕기 위해 AI와 증강현실 AR 등 최첨단 훈련 기법 도입을 지원해왔습니다. 이번 파리올림픽을 위해서는 슈팅 로봇과의 대결을 진행하고 선수들의 컨디션 관리를 위한 훈련시설과 휴게시설 등도 조성했습니다. 구기 종목 중 유일하게 파리올림픽에 출전한 여자 핸드볼 팀을 지원하는 SK그룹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SK그룹은 핸드볼 외에도 한국 수영 간판인 황선우 선수를 비롯해 역도의 박혜란 선수, 브레이킹 홍텐 김홍열 선수를 후원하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우리 식음료 기업들도 현지에서 팝업 스토어를 열고 K푸드 알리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 문화와 음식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는 만큼 프랑스를 비롯한 다양한 국가의 소비자와 접촉을 확대해 제품에 대한 인지도를 높이고 향후 유럽 시장 공략의 발판으로 삼는다는 계획입니다.
25일 유통업계에 따르면 오비맥주는 이번 올림픽 기간 프랑스 현지 파리 올림픽 코리아하우스 내에서 카스프레시와 논알코올 음료 카스 제로를 중심으로 한국 주류 문화를 주제로 한 카스 포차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오비맥주는 이번 올림픽을 앞두고 국내 주류업계 최초로 국제올림픽위원회의 공식 파트너 자격을 얻은 대표 맥주 브랜드인 카스를 앞세워 국내 대표 맥주의 위상을 널리 알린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최근 성장세가 가파른 논알코올 음료 시장의 주도권도 잡겠다는 방침입니다. 카스 포차가 열리는 코리아하우스는 문화체육관광부와 대한체육회가 올림픽에 출전한 우리 선수단을 지원하고 한국 문화를 홍보하기 위해 파리 7구에 있는 메종드라시미 건물을 임차해 조성한 공간입니다. 이번 코리아하우스는 역대 올림픽 코리아하우스 중 최대 규모로 알려졌는데 올림픽 기간 국내 식음료 업체들이 K푸드를 알리는 주요 홍보 무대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 공간을 임차하기 위해 우리 국민들의 세금이 크게 쓰여 논란이 되고도 있는데 이 내용은 말미에 전해드리겠습니다. CJ제일제당은 코리아하우스에서 한국식 시장을 재현한 비비고 시장을 열어 K푸드 홍보에 나섭니다. CJ제일제당은 비비고 시장에서 비비고 김치와 떡볶이를 만두와 주먹밥, 핫도그 등과 곁들인 콤보 메뉴 방문객들에게 판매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CJ제일제당은 지난 5월 프랑스 법인 설립에 이어 이번 올림픽 기간 소비자들이 비비고 제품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유럽 식품 사업 확대에 박차를 가한다는 계획입니다. CJ제일제당은 파리에 운영 중인 한식당 수가 300개가 넘는 등 K푸드의 인기가 날로 성장하고 있는 지금이 현지 시장 진출의 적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공식 파트너는 아니지만 농심도 프랑스 최대 유통업체인 까르푸와 손잡고 에펠탑 등 주요 거점에 위치한 까르푸 5개 매장에서 신라면을 테마로 팝업 스토어를 운영합니다. 농심은 즉석조리 한강 라면을 적극 선보여 최근 K푸드의 대표주자로 떠오르고 있는 라면을 앞세워 현지 인지도를 끌어올린다는 계획입니다. 친환경 올림픽으로 치르는 이번 대회에서 육류는 최소로 하고 채식 메뉴만으로 제공하고 있어 현지 선수들과 관계자들이 한국 음식을 많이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리우 올림픽에서도 외국 선수들이 한국산 김치를 많이 찾아 동이 날 정도였습니다. 당시 리우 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선수촌 식당 공급용으로 한국에서 7.2톤의 김치를 공수한 것으로 확인된 바 있습니다. 그리고 평창 동계 올림픽 때 외국인이 선호하는 1위 한국 음식이 바로 비빔밥이었습니다. 각종 야채에 한국 고추장을 넣어 비벼 먹는 외국인들을 파리올림픽에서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한식진흥원은 이날 코리아하우스 개관식에서 한식만찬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에선 파리 우수한 식당 5곳의 주요 메뉴를 재해석한 한식만찬 메뉴 20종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한식진흥원은 한식 만찬 행사 외에도 올림픽 기간 농협경제지주 및 파리 우수한 식당, 협업 국산 농식품 홍보존 운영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한식의 매력을 세계인에게 적극적으로 알릴 계획입니다. 유럽 시장은 한류의 인기를 업고 K푸드가 문을 두드리고 있는 일종의 전략 지역입니다. 농식품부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유럽으로의 농식품 수출액은 3억 3,980만 달러, 약 4,714억 원으로 1년 전 같은 기간보다 30.2% 증가했습니다. 이 통계는 한국에서 생산돼 해외 수출되는 제품들만 친 것으로 현지에서 제품을 생산해 판매하는 실적을 더하면 유럽 내 K푸드 성장세는 더 가파를 것으로 식품업계에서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CJ제일제당의 지난 1분기 유럽 식품 매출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5% 성장했습니다. 대상은 유럽 시장 공략을 목표로 폴란드 현지 업체와 합작, 내년 준공을 목표로 폴란드 크라쿠프에 김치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한편 앞서 언급했던 올림픽 예산에 대한 논란은 있습니다. 구기 종목의 단체 부진으로 이번 올림픽의 대한민국 선수단 규모는 100명대로 추락하면서 44년 만에 최소 선수단이 꾸려졌지만 예산은 크게 늘어 역대 최고액을 기록한 것으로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파리 올림픽에 책정된 예산은 총 121억 7,500만 원입니다. 도쿄와 리우, 런던 올림픽에 소요된 예산은 각각 64억 7천만 원, 78억 3,700만 원, 65억 5천만 원이었기에 이번 예산은 기존에 비해 약 2배 가까이 늘어난 모습입니다. 예산에는 선수 임원 파견비, 훈련 캠프, 코리아 하우스 비용 등이 포함됐는데 이번 파리 올림픽 예산이 급증한 이유로는 역대 최대 규모로 설치된 코리아 하우스가 꼽히고 있습니다. 코리아 하우스는 2004년 아테네 올림픽 때부터 선수단을 지원하기 위한 곳으로 활용됐는데 파리 올림픽에서는 선수단 지원뿐만 아니라 우리 문화를 소개하는 복합문화 공간까지 꾸렸습니다. 문제는 이 코리아 하우스가 에펠탑과 오르세 미술관 등 주요 관광지가 있어 임대 비용이 가장 비싼 지역으로 꼽히는 파리 7구의 자리를 잡았다는 것입니다. 특히 3층짜리 건물 전체를 임대한 만큼 비용이 천정부지로 늘어난 것이라 세금을 허투루 썼다는 논란을 피하기 어려운 지점이 되고 있습니다. 민주당 강유정 의원은 선수 규모는 2012년 런던 올림픽에 비해 100명 이상 줄었는데 오히려 예산은 2배 가까이 책정된 상황이고 출전 임원 수는 거의 줄지 않았다며 저조한 성적임에도 방만한 운영이라는 지적이 불가피하다고 비판했습니다. 선수단 규모가 100명대로 추락한 상황에서도 임원 규모가 변동이 없고 예산 또한 크게 늘어날 수 있었던 이유로는 대한체육회가 이를 독자적으로 편성할 수 있다는 점이 꼽힙니다. 코리아 하우스에서 홍보에 참여하는 15개 민간, 공공기업들이 일부라도 비용을 부담했어야 했다는 비판도 불가피해 보입니다. 한류의 세계화는 좋은 일이나 투명한 절차로 진행돼야 하겠습니다. 이상 SionTV였습니다.